자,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시나리오를 해볼게요. 게시글 본문에 이미지 허용, 그 다음에 스타일 허용해달래요. 이런 요구사항이 있다 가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상현님 이해되시나요? 여기까지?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? 그 다음 시나리오가 X, 그러니까 게시물 본문 출력에 대해서 XSS 방어 끔을 했어요. 당연히 그 전에 뭐예요? 게시물 본문 입력 시 뭐예요? 필터링 했죠. 고객이 입력한 본문을 그대로 쓸까요? 아니면 필터링 해야 될까요? 당연히 필터링 해야죠. 원래 얘를 방어를 안 껐으면 얘를 안 해도 되는데 이제 방어를 껐으니까 우리가 필터링 해야 되고, 그 다음 뭐 해야 돼요? 자, 게시물 고, 본문 출력 시에도 혹시 모르니까 필터링 로직을 썼어요. 여기까지 되시죠? 네, 그러다가 뭐가 발생해요? 그러다가 필터링 로직의 어, 허점을 이용한 XSS 공격에 당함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예를 들어서 오 번 글, 오 번 글은 뭐예요? 해커가 쓴 글이죠. 네, 를 본 사용자의 무슨 코드가? apiKey 코드가 해커에게 넘어감. 그러면 뭐가 가능해요? 해커가 피해자들을 사칭할 수 있다 없다? 우리는 지금 apiKey 얻으면 사칭할 수 있는 구조예요? 없는 구조예요? 있는 구조잖아요. 이런 시나리오가 펼쳐진다는 거 아시겠나요?